안녕하세요. 독일피엠60대 유튜버 최은결입니다. 해가 바뀌어서 나이를 한 살 먹게 돼서 이제 60대 유튜버가 되었어요. 제 나이 60에 걸맞게 더욱더 좋은 영상들 많이 많이 함께 공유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연초부터 많이 분주하고 바쁜 가운데 있다 보니 이제야 두 번째 영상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부지런하게 더 좋은 영상들 준비하겠습니다. 한참 전에 일본에 있는 어느 기자가 쓴 책 내용을 잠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본에 자산이 아주 많은 재력가 한 분이 건강관리를 위해 쓰여주는 돈이 어마어마한 금액이었어요. 그 재력가분은 각 분야 분야마다 또 약이 아닌 다양한 식품으로 건강을 관리하면서 연세가 아주 높은 분인데 건강관리를 그렇게 잘하고 있는 분이었는데, 그 기자가 어느 날 이렇게 건강관리를 잘하게 된 비결, 아니면 이렇게 많은 식품들 중에서 가장 좋다라고 느끼는 딱 한 가지를 꼽자면 어떤 식품이 되겠습니까? 라고 질문을 했는데 그 재력가 분이 말한 거가 바로 코엔자임 큐텐이었습니다. 그 재력가 분이 말한 것처럼 코엔자임 큐텐은 우리 몸의 건강을 유지하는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일반적으로 비타민, 미네랄은 많이 알지만 코큐텐은 잘 모르는 분들이 아주 많으세요. 저 또한 우리 PM을 만나기 전에는 코큐텐을 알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오늘은 코큐텐의 중요성에 대해서 한번 짚어볼까 합니다. 우리 몸에 있는 세포는 100조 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100조 개의 세포 가운데 뇌세포, 안구세포, 심장 근육세포는 25세 이후가 되면 새로운 세포가 만들어지지 않기 때문에 한번 다치면 재생이 되지가 않아요. 우리 몸의 각 세포 안에는 미토콘드리아가 한 개 세포에 500개에서 2000개 정도가 있습니다. 그 중에 심장 근육세포에는 가장 많은 2000개의 미토콘드리아가 있고요. 두 번째는 뇌세포, 근육세포, 간, 신장, 췌장 순으로 있습니다. 우리 몸의 가장 중요한 장기가 심장이라는 것은 다들 알고 계실 텐데요. 심장은 0.8초마다 박동을 해서 1분에 75회, 1회 70ml의 혈액을 좌심실을 통해서 방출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심장으로 혈액이 들어오고 나가는 것이 일정해야 되는데 많은 스트레스로 인해 심장 박동수가 평상시보다 막 증가하게 되면 많은 양의 산소가 필요하게 되고요. 이로 인해 해독기관의 산소 이용률이 늘어나게 돼서 활성산소가 점점 증가하게 됩니다. 그로 인해 미토콘드리아의 기능이 자연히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미토콘드리아의 기능이 떨어지게 되면 코큐텐을 보충해 줘야 되는데 코큐텐을 보충해 주지 않으면 그 기능이 점점 떨어져서 에너지를 제대로 만들지를 못해서 질병이 발생하게 됩니다. 우리 몸 안에 미토콘드리아에서 산소와 포도당이 만나서 ATP라는 에너지를 생성을 하게 되는데 산소와 포도당이 에너지로 생성을 하는데 불쏘시개 역할, 즉 에너지가 잘 생성이 될 수 있게 촉매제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코엔자임큐텐, 즉 코큐텐입니다. 산소와 포도당이 에너지를 생성하는 가운데 많은 양의 활성산소, 즉 산소 찌꺼기가 발생을 하게 돼요. 이때 미토콘드리아를 감싸줘서 활성산소로부터 보호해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코엔자임큐텐입니다. 우리 몸에 활성산소로부터 공격을 받게 되면 우리 세포가 산화가 되고 염증이 증가하게 되고 또 궤양이 발생을 해서 10년, 20년 정도 후가 되면 유전자 변이를 통해서 바로 암이 발생이 됩니다. 이러한 질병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비타민과 미네랄, 식물 영양소인 파이토케미칼 영양소를 보충을 해줘야만 되는데 이때 가장 중요한 것이 코큐텐입니다. 코큐텐은 인체 시스템을 쥐고 있는 핵심 요소이기도 하고요. 미토콘드리아를 근본적으로 복원시켜줘 에너지를 늘려주는 키 역할을 하는 것이 코큐텐입니다. 코큐텐의 특징은 간에서 합성을 하게 되는데 간 기능이 저하가 되면 코큐텐이 합성이 되지가 않아요. 또 특징 중에 하나는 코큐텐은 태어날 때 가지고 태어나기도 하고 몸에서 만들어지기도 하다가 25세가 되면 그때부터 점점 감소가 되기 시작해서 40세가 되면 50%로 감소가 돼요. 60세가 되면 90% 정도 감소가 되기 때문에 반드시 보충을 해줘야만 되는데 보충을 해주지 않으면 에너지 대사 기능이 떨어져서 질병으로 발생되는 원인이 됩니다. 이처럼 코큐텐은 에너지 대사를 활성화시켜주는 물질이기도 하고요.
미토콘드리아를 회복시키고 기능을 활성화시키는 중요한 물질 중에 하나입니다. 이렇게 중요한 코큐텐을 활성화시키기 위해서는 첫 번째가 간 기능을 활성화시켜야 되고요. 두 번째는 부족한 코큐텐을 수시로 보충을 해줘야만 우리 몸을 건강하게 잘 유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것이 바로 우리 PM 제품의 코큐텐인데요. 코큐텐은 회사별로 다양하게 많이 나와 있는데 우리 PM 제품의 코큐텐은 리퀴드 타입으로 되어 있어요. 코큐텐의 권장량은 1일 3회, 1회에 18방울을 물과 함께 섞어서 드셔도 되고요. 아니면 방울방울 떨어뜨려서 드셔도 됩니다. 그런데 코큐텐은 리퀴드 타입으로 되어 있고 공기와 접촉을 하면 빨리 산화가 될 수가 있어요. 많은 사례들을 그동안 경험한 거를 봤을 때는 한 달 정도를 한 병을 가지고 길게 먹는 것보다 짧은 기간 며칠 내 아니면 일주일 정도 간격으로 많은 양을 한꺼번에 먹고 차라리 쉬어주는 것이 더 많은 어떤 효과가 나타난 것들을 많은 사례들을 보면서 접하게 되었어요. 한 병을 가지고 한 달 길게 드시는 것이 아니라 짧은 기간 동안 코큐텐을 드신다면 더 많은 효과를 보실 수가 있을 거라고 봅니다. 자, 코큐텐이 우리 몸 건강을 위해서 얼마나 중요한 물질인지 다들 아시게 되었죠? 이렇게 좋은 코큐텐으로 우리 건강을 관리하는데 많은 도움을 받으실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바로 이 번호 010-5864-1000번 이 번호로 연락주세요. 다음 시간에도 좋은 영상으로 함께 하겠습니다. 저는 독일피엠 60대 유튜버 최은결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